예.
시작,
아,
시작, 끝, 시작, 끝, 끝.
와, 이거 진짜 아무래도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.
그럼 여기서 이제 그 다음 가는 거예요.
와, 근데 저 공치를 어떡하죠? 이거 이렇게 못 치는데?
<laughs> 이렇게 쳐야 돼요.
어떻게 해야 돼요, 코치님 이럴 때는? 밖에 가서?
네. 그냥 아마 다 푸실 거예요.
뭐 푸시에 뭐 쪼르에 뭐 다 날 것 같은데?
그렇게 나겠죠. 근데 이럴 정도로 못해요.
네.
필드에서는 또 이렇게 하려고 해도 안 돼요.
네.
네, 안 돼요. 근데 이걸 하려고 노력은 하셔야죠.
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양해를 구하고 그냥 저렇게, 어찌됐건 저는 뭐 학생이니까, 그쵸?
음.
야, 근데 이거 진짜 꿈에 그리던 모습인데.
이렇게 치셔야 돼요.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 와, 진짜.
그리고는 뭐.
<gasps> 이 지면이랑 낮게 있는데 채가 여기 있었던 거를 저는 맨날 우연히를 보면서, 아, 난 왜 안 될까, 난 왜 안 될까 진짜 수천 번 봤거든요.
음. 음. 이거, 이거는 다르죠.
아, 진짜 너무 다르다. 아,
이걸 팔십 마일 나오게끔도 하셔야 돼요.
네.
음.